저는 건국대 글로컬 실내디자인학과 동아대 도자예술학과에 합격한 박소은입니다. 놀라기도 했고 얼떨떨하기도 했는데 기분은 좋았습니다. 반수다 보니까 주위에 대학을 이미 다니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건축공학과나 실내 디자인학과를 다니는 친구들이 이제 과제를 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 보여서 저도 비슷한 계열인 실내 디자인과로 넣게 되었습니다. 비투비를 칠 년 내내 다녔어서 이제 중학교 때부터 계속 다니다 보니까 괜찮은 학원인 것 같아서 입시도 비투비에서 치렀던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피드백들, 단점들 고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그림을 또 학생의 관점에서 보기보다는 교수의 관점에서 좀 더 그리기 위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시물은 실타래, 쪽가위, 청소솔이 나왔고, 주제어는 시간과 반복이 나왔습니다. 시간과 반복이라는 주제어를 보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고 반복하는 그런 노동의 모습을 추상적으로 떠올렸고, 제시물을 통해서 잘 풀어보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실내 디자인과니까 공간적으로 잘 빠지면 좋을 것 같아서 근경에서 배경으로 확 빠지는 긴 선을 넣었습니다. 그냥 고사장에 있는 사람들 모두 자기 그림에만 집중하는 것 같았습니다. 내신이 좋지 않았어서 수시다 보니까 그림에서는 꼭 일 등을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그림에서는 일 등을 하기 위해 아득바득 노력했던 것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다들 네, 선생님들 다 좋으시고 다 잘해주시고 그리고 실력도 다 당연히 다 있으시고 좋은 학원입니다. 자만하지 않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뭔가 자만을 하게 되면은 긴장도 놓게 되고, 긴장을 놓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림에 집중을 하기도 힘들어지니까 자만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입시는 당연히 힘들겠지만 어차피 힘든 거 그냥 즐기면서 재밌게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습니다.